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나손다스 팔십팔 번 차주원입니다.
오늘 경기 엠브이피로 뽑혔는데 왜 뽑힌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요섭이가 넘어졌을 때 제가 퍽을 갖고 골대, 골대 안에 넣은 거, 넣어가지고 어, 엠브이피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뛰면서 본인이 했던 플레이 중에 가장 기억에 남고 잘했다고 생각하는 순간 있을까요?
네, 상대편에 우리, 우리 골대 넣, 넣을 때 제가 몸싸움을 막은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내가 했던 플레이 중에 좀 아쉬웠던 플레이가 있을까요?
네, 제가 다, 제가 단, 제 팀을 다른 팀인 줄 모르고 뺏은 적이 있습니다.
오늘 경기라도 열심히 뛰고 잘 마무리했는데 같이 뛴 팀 동료 화이트팀에게 한마디 해줄까요?
애들아 고마웠다. 너희들도 엠브이피 뛰고 너희들도, 너희들 골도 많이 넣어라.
그리고 오늘 지도해주신 감독님, 코치님들께 감사하다고 한마디 해줄까요?
반응 코치 감사합니다. 엠브이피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에도, 다음에도, 다음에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사랑하는 엄마, 아빠, 부모님께 한마디 해주세요.
부모님 오늘도 열심히 했고 다음부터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최두희 팔십팔 번입니다.
네, 오늘 경기에서 엠브이피로 뽑혔는데 왜 뽑힌 것 같아요?
어, 디펜스 잘해서 뽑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뽑힌 것 같아요? 오늘 경기 그럼 뛰면서 내가 했던 플레이 중에 가장 기억에 남고 이건 정말 잘한 것 같아요 하는 순간 있어요?
네, 그때 어, 못 뺐을 때 계속 달린 거.
그렇다면 반대로 아 이건 너무 아쉬웠어요 하는 순간이 있었을까요?
네, 그 퍽이 어, 다리 안에 들어가서
그게 아쉬웠어요? 오늘 경기 그래도 열심히 뛰고 잘 마무리했는데 같이 뛴 블루팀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줄까요?
어, 친구 다 계속 열심히 뛰고 골 넣는.
그리고 오늘 지도해주신 감독님, 코치님들께 감사하다고 한마디 해줄까요?
코치님 감사해요. 어, 게, 저한테 계속 연습하면서 감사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엄마, 아빠, 부모님께 한마디 해줄까요?
아빠나 엄마 게, 엄청 멀리 와서 하키하는 거.
수고했어요.